네, 안녕하세요. 매드머니드레인 매머드튜브입니다. 자, 이천십구 년 칠월 십칠일 특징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급 동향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어, 거래소 뭐 코스닥 다 뭐 약 일 퍼센트 정도, 코스피는 조금 회복을 했죠. 영 점 구 퍼센트 정도로. 그리고 코스닥은 일 퍼센트 아래쪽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수급 동향을 확인하면 일단 코스피 주식은 아무도 그렇게 뭐 강력한 매도세를 보이는 사람이 없습니다. 최근에 이 말을 계속 똑같이 보이고 있죠. 그러니까 수급이 부재한 거예요. 수급이 없는 거예요. 누가 뚜렷하게 엄청나게 사지도 않고 외국인들이 조금 샀지만 그렇다고 그게 어, 시장의 방향을 돌릴 만큼 엄청난 금액을 매수한 건 아니란 말이에요. 조금 모아놓고, 일부 모아놓고 다시 이제 보자라는 개념이에요. 기존에 이제 어, 미중무역 전쟁 이때 좀 그 잘 안 됐을 때 사월 중순에 중국이 한번 뒤집었죠. 이때 매수했던 물량을 다시 정리했단 말이에요. 외국인들이. 이 부분을 그냥 좀 채워놓는 거예요. 다시 채워놓는 정도로 어, 해놓고 음, 그리고 나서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그 정도까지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시장은 왜 이렇게 밀리나요? 라고 질문하실 수 있는데, 코스닥은 외국인과 기관이 오늘 매도를 하고 있죠. 외국인 같은 경우 삼백삼십억, 기관 같은 경우 뭐 사백구십억 정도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코스닥은 이제 수급이 안 좋은 거죠. 계속 안 좋았고, 근데 어, 매수하는 받아주는 주체가 없어서 그런 거죠. 코스닥 같은 경우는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럼 코스피는 왜 밀리나요? 파는 사람이 없다고 했는데 이렇게 질문하실 수 있는데 어제랑 똑같아요. 선물 쪽에서 매도가 좀 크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 오전장에 거의 한 사천 계약 정도 이제 매도가 나오다가 이게 줄어야 됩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마감엔 잘해줬어요. 천오백 계약 이하로 줄었는데 오늘 같은 경우 아침에 또 벌써 이게 환산하면은 구천 계약이 넘으면 한 구천백 계약 정도, 요 정도 돼요. 그러면은 구천백 계약이면 엄청난 물량을 매도를 한 거예요, 아침에. 예. 이게 뭐 마감까지 이 상태로 쭉 이어진다라고 하면 이만 계약까지 매도도 가능한 건데 그거는 어, 너무 안 좋은 거죠, 수급이. 음, 근데 요 수급이 이제 또 마감까지 해서 얼만큼 줄어드느냐가 중요할 것 같아요. 줄어드는 만큼 지수가 반등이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장중 조정으로 마치는 게 제일 좋은 케이스가 된다. 어제 어렵게 이천구십 포인트를 이렇게 딱 걸쳐놨었는데 요 부분이 조금 어, 아쉬운 부분이다. 그리고 콜옵션, 이 옵션 부분에서도 둘 다 하방 포지션, 그러니까 파생 부분이 다 하방 포지션이죠. 주식은 매도 안 하죠. 백십오억이면 매도한 것도 아니잖아요. 이거는 진짜 일 분이면은 뒤집어 엎을 수 있는 금액이에요. 외국인들 입장에서 백십억이면. 그러니까 주식은 매도한 것도 아니고 매수한 것도 아닌데 그 파생 동향으로만 이제 하방을 이제 어, 누르고 있다. 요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미국에서 이제 트럼프가 이제 중국에 대해서 이제 압박도 하고 하다 보니까 어, 이 부분이 좀 부담되고 하는 게 있습니다. 어, 그래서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바로 어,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리스탈 신소재랑 뭐 덕산하이메탈 같은 이제 그래핀 제조업체 쪽이 이제 오늘 올라왔는데, 어, 이게 그거죠. 여기 이거는 이제 그 크리스탈 신소재가 이게 중국 업체인 건 아시죠? 그래서 제가 별로 안 좋아합니다라는 말씀을 많이 드렸을 거예요. 기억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그래핀 쪽을 하더라도 저는 중국 기업은 원래부터 좋아하지 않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다른 게 아니고 중국 기업이 중국에 상장하면은 더 큰 자금을 조달받을 수 있는데 왜, 왜 한국에 상장을 하죠? 라고 제가 반문을 드렸을 때 이거에 대해서 명확하게 대답하시는 분들을 아직 못 본 것 같아요. 기관 투자자분들이건 뭐건 어, 명확하게 한국에 상장하는 게 기-, 중국 기업 입장에서 조, 조, 좋습니다. 매우 좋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을 저는 아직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의심스러운 대답을 하시는 분들은 꽤 있었던 것 같아요. 제 질문에 대해서. 그래서, 어, 저는 아직까지 이 의문을 떨쳐버리지 못합니다. 그래서 매매 대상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는 중국 기업은. 그러니까 뭐 짧게 정말 당일치기로 빠르게 치고 빠질 자신 있는 분들은 가능한데, 어, 일반인, 일반적인 투자자분들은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자회사인 장인유자 주강운모유, 아우, 주강운모 유한공사, 아, 이름도 길어서 뭐 힘드네요. 어, 여기가 이제 그래핀 제조, 이게 자회사예요. 크리스탈 신소재. 이 저, 그래핀 제조업체인 장수탕 구월 얼웨이스지의 과기 유한공사의 지분을 팔십오 퍼센트. 어, 그냥, 그냥 크리스탈 신소재의 자회사가 그래핀 업체를, 어, 지분을 인수했다, 팔십오 퍼센트 인수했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백삼십삼억 원에 취득하기로 했다, 뭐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뭐 이런 관련해서 왈-, 올라왔는데 이 종목이 그냥 요거는 수급적으로만 봐야 됩니다. 이천팔백 원 여기를 돌파해야지 좋아진다. 이천팔백 원 오늘도 저항 맞고 밀리죠. 여기 맞고 밀리면은 뭐 안 좋은 거예요. 뭐, 오늘이든 내일이든 여기를 너무 올라타줘야지 더 갈 수 있는 거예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어, 말씀드렸듯이 차트로만 보셔야 된다. 덕산하이메탈 같은 경우가, 어, 그래서 뭐 같이 함께 올랐는데 오늘 덕산하이메탈은 좀 의미를 좀 두는 요런 움직임을 만들고 있어요. 육천 원에서 육천백 원 사이 요 구간을 계속 돌파를 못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육천 원 안착을 해줬어야 된다라고 했는데, 어, 육천 원 어저께 살짝 이탈하긴 했지만 아래꼬리 달고 뭐 팽형 나오면서, 어, 이거는 위아래 둘 다 가능성 있구나 생각했는데 오늘 갭상승 뛰어갖고 아예 위쪽으로 뽑아주고 있습니다. 시세를 시세 분출하고 있는 거 좋고요. 어, 그래서 뭐 축하드리고, 요거는 그래도 이제는 칠천 원 정도는 안착해주는 게 좀 안정적으로 갈 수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칠천 원 부근에서 공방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GV가 이제 그 최대 주주가 플룩투스에서 끌렘으로 변경됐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뭐 급등이 한번 나오고 있는데 뭐 참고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바로 위에 한 삼천 원 부근에 어, 이렇게 그 뭐 장기 이평선들 있고 하니까 중장기 이평선 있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과거에 요 갭하락 떨어졌던 요 갭을 메우는 과정이다 하면은 한 삼천이백 원 정도까지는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어, 저는 요렇게 보고 있습니다. 위쪽으로 최대한 봐도 일단은 삼천이백 원 정도 가면 저라면은 한번 정도는 분할 매도로 조금씩 조금씩 줄이면서 볼 것 같습니다. 많이 올라간다 하더라도. 그리고 뭐 상승이 제한된다. 이러, 지금 현재 뭐 전고점 부근에서 뭐 이천칠백 원 부근에서 저항을 받고 있죠. 그러면 이, 아, 이천칠백 원에서 일단 한 차례 저항이 있고 위쪽으로 가면은 삼천 원 부근에서 이평선들 있고 삼천이백 원까지 어, 올라가면 이제 갭을 메우는 과정 정도는 되겠구나. 그러니까 위에 계속 저항이 있는 이천칠백 원, 삼천 원, 삼천이백 원 이렇게 저항을 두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끌렘은 이제 화장품 쪽 회사죠. 자, 에스엔유나 선익시스템 뭐 요런 쪽이 지금 일본에서 이제 증착 장비 쪽으로도 규제할 가능성이, 이, 이쪽은 일본 제품을 안 쓸 수가 없어요. 이쪽도 일본 제품을 안 쓸 수가 없는 게 증착 장비예요. 그래서 뭐 그 캐논도키 쪽은 뭐 이미 많이 말씀을 드렸었고, 뭐 어드반테스트랑 뭐 이쪽으로 해서 이제 거의 구, 세계 시장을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 어, 구십 퍼센트 이상 장악을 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에도 있긴 있어요. 뭐 에스엔유라든가 선익시스템이라든가 뭐 야스라든가 뭐 이런 쪽이 있는데, 음, 이쪽이 지금 급등이 나오고 있다. 근데 요, 요, 요 구간에서 지금 삼천 원 위쪽에서 저항을 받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천 원 위쪽에 안착하고 위쪽으로 근데 넘어가더라도 이게 한 삼천이백오십, 삼천이백오십 원에서 삼천삼백 원 요 구간을 쉽게 돌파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여기는. 그래서, 어, 위쪽 저항을 우선적으로 삼천이백 원까지 놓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삼천 원 정도는 안착을 해주는 게 어, 좋습니다. 밑으로 밀려도 그래야지 여기 한 이천구백 원 정도에서는, 음, 이렇게 안착을 할 수 있으니까 삼천 원을 일단 의미 있는 구간으로 놓고 여기 안착하면 위쪽으로 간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탈하면은 이제 이천구백 원까지는 밀릴 수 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천구백 원은 이탈하면 절대 안 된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선익시스템 같은 경우도 뭐 이건 뭐 동아엘텍의 자회사죠. 그래서 얘는 이제 만 원 쪽에, 어, 만 원 쪽에 저항을 두고 있다. 오늘도 만 원 공방 벌이고 있는데 안착하면은 한 번 정도는 더 위로 갈 수 있고, 여기서 맞고 밀리게 된다라고 하면은 뭐 구천 원 쪽 전후 이 구간에서라도 한번 어, 지지를 받아야 된다. 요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만 원, 구천 원 뭐 단위가 쉬워서 편하네요. 그래서 요렇게 보시면은 된다. 그리고 위쪽으로 만약에 넘어갔다라고 치면은 오늘 안착해서 위로 한번 더 뻗어간다 치면은 뭐 급등이 나오더라도 만 이천 원의 다음 저항이 있다라는 정도 알고 계시면은, 어, 매매하시는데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야스가 좀 약한데, 어, 얘는 미리 기업, 기업이 좋다 보니까 미리 좀 올라와 있는 것들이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오늘 좀 약한데, 만약에 야스가 요 그 이만 육천오백 원 구간 있죠?
요 이십일선 올라타는 구간인데 이만 육천오백 원을 돌파한다라고 하면 얘도 한번 강세를 보일 수 있다. 요거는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잘 째려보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좀 밀린 다음에 한 이런 구간까지 내려오면 참 좋겠는데 내려올지는 모르겠어요. 이만 이천 원을 안 줄 것 같은데 지금 분위기는 아래쪽으로 많이 이렇게 엄청나게 밀릴 가능성이 높아 보이진 않아요. 근데 뭐 사람 일은 모르는 거잖아요. 주식 일도 모르는 거고, 밑으로 먼저 나온다라고 하면 가능성이 낮지만 나온다라고 하면 한 이만 이천 원 부근부터 해서는 분할 매수할 수 있을 것 같고, 위쪽으로 올라면은 말씀드렸던 이만 육천오백 원 구간에서는 한 번 정도 정리, 그리고 위-, 여기를 만약에 돌파했다라고 하면 위쪽을, 어, 유지되면서 위쪽을 한 번 더 볼 수 있는, 어, 그럼 삼만 원대도 노려볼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긴다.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야스는 덜 올랐죠. 에스엔유랑 선익시스템은 많이 올랐는데. 그리고 켐온, 아, 참 도깨비 같은 종목, 이 종목이, 음, 지금 뭐 일본 관련해서 뭐 화평법 얘기 나오고 수혜주 얘기가 나오는데, 어, 요거랑 이제 바이오톡스, 아, 바이오톡스텍이랑, 근데, 음, 이거를 조금 길게 봐드릴게요. 보시면은, 자, 지금 주가가 별로다가 한번 이렇게 급등이 나오잖아요. 네, 이게, 어, 과거로 이렇게 가면은, 이게, 음, 과거로 이렇게 가면은, 네, 보시면은 요렇게 봐드릴게요. 과거로 가면은 이게 일 년에 한 번 정도 이렇게 한 번씩 <laughs> 올-, 이렇게 도깨비처럼 올라와요. 켐온이라는 종목이. 어, 무슨 테마 바람이 불던 뭔 바람이 불던, 작년 같은 경우에도 봄에, 보통 봄에 많이 나오는데 올해는 이제 봄에 안 좋았으니까 이제 쭉쭉 올라오죠. 그래서 뭐 순식간에 두 배를 딱 찍고 다시 한번 뭐 제자리 돌아오고 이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 켐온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이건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올해도 뭐 천삼백 원까지 내려왔잖아요. 작년에 보면은 여기 보시면은 천오백 원, 천육백 원에 있다가 삼천이백 원 찍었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게 어디까지 내려왔냐? 올해 천사백 원까지 내려와 있는 거잖아요. 반토막 이하로 내려와 있잖아요. 그럼 원상복구 되고도 더 밀린 거죠. 자, 이거 또 일 년 전으로 가볼게요. 그러면은 기존에도, <laughs> 기존에도 한번 이렇게, 어, 이천 원 전후에 있던 종목이 뭐 이천오백 원까지 한번 쑥 올라갔다 내려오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테마성 움직임을 한 번씩 보여요. 켐온 같은 경우는 작년에도 그랬고. 그러니까 요 정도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어, 뭐 추세를 타고 엄청나게 간다기보다는 테마성으로 한번 반짝 급등했다가 다시 내려오고 반짝 급등했다가 다시 내려오고 이런 경우가 많다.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업 가치가 올라갔다 이런 개념보다는 어, 그런 이제 뭐 테마성으로 한 번씩 움직인다 생각하시면 돼요. 바이오톡스텍도 최근에 이렇게 내려와다 바이오 종목들 관련 쪽들도 뭐 다 뭐 그러니까 이쪽 같은 경우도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았다가 어, 이렇게 어, 급등이 나왔다. 요것도 이제 육십일선 뭐 여기 과정에서, 그리고 기존에도 이렇게 살짝 저항을 만드는 구간이죠. 그래서 저항에서 한번 걸리고 있다. 돌파하면 한 팔천 원대 정도는 한번 노려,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 칠천이백 원 구간을 안착한다라고 하면은, 요 구간을 칠천이백 원 구간을 안착하면은 이제 그 팔천 원 전후 이 구간은 한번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높이 가면은 이제 뭐 팔천이백 원 요, 요런 구간까지 팔천에서 팔천이백 원 위쪽은 여기까지 한번 볼 수는 있다, 차트적으로는. 근데 그렇게 썩 제가 <laughs> 선호하는 분야는 아닙니다. 이게 어 뭐 정부가 일본 수출 규제랑 뭐 경제 보복에 어 대응 조치로 뭐 전략물자 통제 보복에 뭐 이쪽을 해서 음 신규 제조 수입 화학물질 등록이랑 연구개발 화학물질 등록 면제 신청하는 행정 절차에 뭐 패스트트랙을 적용할 것으로 전해진다 해서 화평법 수혜주로 언급되는 거잖아요. 근데 뭐 모르겠습니다, 저는. <laughs> 어, 이쪽은 어, 정책 수혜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보면 되는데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그렇게까지 잘 갈 수 있는 어, 사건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기, 저는 기업 내용이 그래도 뭔가 좀 더 좀 받쳐주는 그런 종목들을 좋아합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플리토까지만 보고 갈게요. 요 종목이 지금 음, 신규 상장이 돼가지고 상장하자마자 오늘 지수가 안 좋으니까 또 밀렸는데 안 좋은 날 상장을 했네요. 근데 뭐 어, 대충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플리토는 이제 뭐하는 기업, 뭐하는 기업인지는 알아야 되니까 뭐 에이아이 쪽으로 해가지고 뭐 번역 서비스를 제공하는 벤처 기업이다 생각하시면 되겠죠. 에스케이의 사내 벤처 프로그램 참여 과정에서 이제 참여하신 분들이 이제 공동 창업자라고 보시면 되고요. 전 현재 열여덟 개, 십팔 개국 언어를 실시간으로 번역해주는 서비스를 제공한다. 좋죠. 그래서 번역 시장에 다크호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삼성하고 네이버가 어, 협력할 정도면은, 그리고 에스케이랑도 뭐 어느 정도는 이제 링크가 있죠. 그러면은 요렇게 하면은 대기업 쪽으로는 다 이제 큰 번역 시장의 큰 어, 거물 쪽은 이제 다 이제 연결이 돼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어, 플리토를 볼 때는 이제 디에스씨 인베스트를 좀 보는 게, 어, 좀 유리할 수 있다. 그래서 뭐 요거는 뭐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그 멈춰놓고 잠깐 읽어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뭐 지분 투자를 이미 십일 퍼센트나 했고, 어, 상장 전에 매각 통해서 팔십억 수익 얻었고, 어, 삼십삼억 투자해가지고 팔십억 수익을 이미 얻었고, 지금 남아있는 것도 구십억 정도 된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뭐 투자금 뭐 삼십삼억으로 뭐 다섯 배가 넘는, 어, 이런 투자 수익을 얻었다. 삼십삼억 투자해서 다섯 배가 넘는 투자 수익이다. 뭐 이렇게 해서 나오고 있으니까 요건 참고하세요. 그러면은 이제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를 음, 주가를 보면은 오늘 플루토 상장한다고 해서 어, 좋겠네 하고 이렇게 올라왔다가 다시 쪼르륵 밀려있죠. 근데 저 부분에 대해서 이제 평가가 잘 받으면은 뭐 야금야금 좀 올라올 수 있는 가능성은 있겠죠. 그래도 오늘 의미가 없는 건 아니에요. 이 종목이 올라오면서 여기 기존의 저항이 사천백 원을 한번 두들겼잖아요. 그러니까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두들기는 게 그렇게 나쁜 건 아니에요. 근데 종가가 이렇게 원상복구돼서 끝나면 그건 기분이 나쁘죠. 어, 적어도 요 삼천팔백오십 원 쪽에 있는 이 이십일선은 좀 넘어가 줘야 됩니다. 이 기업이 삼천팔백 원을 일단 넘어가 줘야 돼요. 여기를 넘어가야 그래도 최소한 약, 어, 최악의 약세 구간은 탈피한다라는 개념이기 때문에 삼천팔백 원을 회복하면은 들어가는 것도 방법일 수 있어요. 그러면 뭐 사천 원, 백 원까지만 봐도 나쁘진 않을 거고, 삼천팔백 원 이탈하면 안 되는 구간이다. 지금 현재 구간 같은 경우도 이제 삼천육백 원대, 요 삼천육백 원대 요 구간을 뭐 지지선으로 놓고 요렇게 보고 있는데, 음, 뭐 지금 이렇게 오늘도 이렇게 밀릴 정도면은 차트를 망가뜨렸으니까 이렇게 밀릴 정도 잘못하면은 여기도 이탈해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지지받는 건 확실하게 보셔야 되고, 손절은 삼천육백 원 이탈하면 해야 된다라고 보시고 삼천팔백 원 회복해야지 더 좋아질 수 있다. 회복하면 이십일선 정도는 올라탈 거 아니에요. 그럼 위에 육십일선 싸우다가 넘어가면 사천백 원 정도까지는 가겠죠. 그리고 만약에 여기도 돌파하면 진짜 어, 약세, 약세 구간이 아예 끝났다라고 보면 되는 거고요. 사천백 원을 돌파하면 그 정도까지 보시면은 제가 볼 때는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플리토 신규 상장 종목을 통해서 요런, 어, 어, DSC인베스트먼트 창투사까지 한번 봤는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오늘 오전 특징주는 요 정도로 마칠게요. 시장이 좀 안 좋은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마감 때까지 요 그 선물 이 동향이 어느 정도로 바뀌느냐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 어, 선물 보면은 요 정도면 아까랑 별 차이 없네요. 구천이백 계약 정도? 어, 그 정도 되는데 매도 수, 그 수량이 요거 수량으로 보여드리면은 구천이백삼십이 계약이네요. 요 정도 되는데, 음, 이 구천이백삼십이 계약 요게 오천 계약 이하로 내려가면은 지수는 아마 반등이 이쁘게 나올 겁니다. 근데 이 상태로 유지가 되면은 오늘은 뭐 이렇게 가겠죠. 그러면은 아, 오늘 미국 시장이 좀 안 좋을 수 있겠구나, 좀 조정 받을 때가 됐는데 한번 좀 쉬어갈 수 있겠구나, 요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시장에 악재가 선반영되는 경우가 많아요, 요즘에. 그러니까 그 정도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 뭐 반영이 좀 되다 말았는데 오늘 어, 이렇게 강력하게 매도를 하고 있다. 어, 오천 계약 이하로만 내려가면은 그래도, 어, 미국 시장이 좀 밀려도 뭐 아주 나쁜 정도는 아니다. 요 정도까지만 생각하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요 하단에 있는 이 좋아요 표시 있죠? 요거 따봉 표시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우측에 있는 구독과 알람 설정하시면은 이런 영상을 매일매일 점심시간마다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구독 알람 신청해 주시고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은 감사드릴게요. 그 뭐 터치해가지고 숫자 삼 하나씩 남겨주시면은 아, 잘 보고 계시는구나 라고 저희가 생각합니다. 이 영상 보시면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 밑에 리스트 있잖아요. 요 맨 밑으로 내려보시면은 맨 아래 이렇게 댓글 다는 창이 있습니다. 요거 터치해서 삼 하나 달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까지 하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